힘든 당신, 오늘을 살게 하는 부처님 말씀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혹시 새벽에 잠에서 깨 자식 생각에 가슴이 답답하신 적 있나요? 자식이 힘들어할 때 대신 아파해 주고 싶었던 적 있으신가요? 평생 자식을 위해 살아온 여러분께 오늘 부처님의 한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평안을 가져다 드릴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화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은 부모의 소유가 아니다. 잠시 맡겨진 빌려온 존재일 뿐이다. 처음 이 말씀을 들으면 마음이 허전하실 겁니다. 열 달 동안 내 몸에서 키우고 첫 발걸음 떼는 것을 보며 기뻐하고 밤새 열 내리는 아이 곁에서 지켜보고, 그런데 빌려온 것이라니요? 하지만 이 말씀에는 부모 마음을 아시는 부처님의 깊은 자비가 담겨 있습니다. 당시에도 한 어머니가 부처님께 찾아와 눈물을 흘리며 말씀드렸습니다. 부처님, 제 자식이 제 말을 듣지 않아 너무 괴롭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은 그 어머니의 손을 잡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 그 아이는 처음부터 당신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언제부터 자식을 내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을까요? 자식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우리는 그 아이의 모든 것을 책임지려 했습니다. 밤새 우는 아이를 달래며 내가 지켜주겠다고 다짐했죠. 첫 돌잔치 때는 이 아이가 건강하고 똑똑하게 자라길 빌었고, 입학식 때는 우리 아이가 공부 잘하길 기도했습니다. 그 아이의 아픈 곳도 기쁨도 미래도 모두 우리 어깨에 짊어지려 했어요. 아이가 아프면 우리가 더 아팠고, 아이가 기뻐하면 우리도 함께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자식을 내 것으로 여기는 순간 우리는 그 아이를 우리 마음대로 만들려고 합니다. 엄마가 이렇게 고생하는데 왜 말을 안 듣니? 아빠가 평생 벌어놓은 재산이 다 내 것인데 왜 이렇게 하니? 내가 널 위해 얼마나 희생했는데. 이런 말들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순간 우리는 사랑이 아니라 소유욕을 드러내고 있었던 겁니다. 정말 솔직하게 생각해 보세요. 자식이 우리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 무엇인가요? 실망, 분노, 배신감. 서른 살 넘은 자식이 아직도 결혼 안 한다고 속상해 하시는 분들, 직장 그만뒀다고 밤잠 설치시는 분들, 내가 이렇게 키웠더니 하는 그 마음 속에는 사랑보다는 상처받은 자존심이 더 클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깨달아야 할 진실이 있습니다. 자식은 우리를 기쁘게 하려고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자식에게는 자식만의 인생이 있고 자식만의 꿈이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 깊이 받아들여 보세요. 자식은 우리의 소유물이 아니라 잠시 맡겨진 존재입니다. 마치 우리가 소중한 보물을 잠시 맡아 돌보는 것처럼 말이죠. 언젠가는 그 보물을 원래 주인에게 돌려줘야 합니다. 그 원래 주인은 바로 자식 자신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요? 비로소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내가 어떤 길을 택하든 엄마 아빠는 너를 믿는다. 실패해도 괜찮다. 다시 일어서면 된다. 내 행복이 우리 행복이다. 이런 마음이 되는 거죠. 조건 없는 사랑, 기대 없는 사랑 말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빌려온 것이라는 건 결국 이런 뜻입니다. 우리는 자식을 완벽하게 키워서 내보내는 것이 아니라 자식이 스스로 살아갈 힘을 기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먼저 자식에게 이런 말을 해보세요. 내 인생은 내 것이다. 엄마 아빠는 내가 행복하기만 하면 된다. 처음엔 어색하실 겁니다. 지금까지 공부해라. 일찍 들어와라. 언제 결혼할 거니? 이런 말만 해왔는데 갑자기 내 인생은 내 것이라고 하면 자식도 당황할 거예요. 하지만 이 말을 하는 순간 여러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둘째, 자식 걱정이 밀려올 때 이렇게 생각하세요.
저 아이에게는 저 아이만의 인생이 있다. 나는 그저 응원해주면 된다. 새벽에 잠이 깨서 자식 생각에 가슴이 답답할 때 이 말을 세 번 반복해보세요. 그러면 마음이 조금씩 평온해질 거예요. 셋째, 자식이 실수하거나 실패했을 때 이렇게 말해주세요. 괜찮다. 이것도 내 인생의 소중한 경험이다. 자식이 직장에서 실수해서 혼났다고 할 때, 자식이 사업이 잘 안 된다고 할 때, 괜찮다고 먼저 말해주세요. 잔소리나 걱정보다는 위로가 먼저입니다. 넷째, 자식과 대화할 때 요즘 어때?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 말해. 해결책을 주려고 하지 말고 그저 들어주세요. 자식이 원하는 건 해답이 아니라 공감일 때가 많습니다. 다섯째, 무엇보다 자식 앞에서 행복한 부모가 되어주세요. 자식은 부모의 행복을 보고 자랍니다. 부모가 자식 걱정으로 우울해하면 자식은 죄책감을 느낍니다. 내 때문에 부모님이 고생하신다고 생각하게 되죠. 여러분, 자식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언젠가는 놓아줄 줄 알아야 합니다. 새가 둥지를 떠나야 진짜 새가 되는 것처럼 자식도 부모 품을 떠나야 진짜 어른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자식을 놓아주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더 큰 사랑으로 감싸주는 것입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자식 사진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고맙다. 잠시나마 내 자식으로 와줘서 너를 키우며 내가 더 많이 배웠다. 여러분, 자식은 우리 인생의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우리만의 삶이 있습니다. 자식 뒷바라지만 하며 살아온 지난 날들이 헛된 것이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이 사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사랑을 놓아주는 법을 배우셔야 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붙잡는 것이 아니라 믿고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자식은 빌려온 것입니다. 그 빌려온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 사랑하고 언젠가는 웃으며 떠나보내는 것. 그것이 부모의 마지막 숙제입니다. 오늘부터 자식 걱정으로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지 마세요. 대신 자식의 앞날을 위해 기도하고 자식이 선택한 길을 응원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자신도 사랑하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좋은 부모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마음을 따뜻하게 해드릴 부처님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 부처님의 지혜 매일 듣고 싶다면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